다들 잘 하셨어요? 이 친구는 as as니까 원급 형태 그냥 들어가 주면 되죠. 그래서 이번 시험 지난 시험보다 쉽다라고 해서 들어가는 거고, 2번에 pizza is, 자, 이것도 봐봐. OUS로 끝나고 그리고 단어도 애초에 딱 봐도 길죠. 그래서 이런 거 more delicious 들어가면 되겠죠. 자, 3번에 dolphins are, 얘도 intelligent 딱 봐도 길죠. 그래서 얘도 more intelligent. 여기 뒤에 than도 있지, 이렇게. intelligent 하면은 뭐지? 똑똑한, 똑똑한. 그 다음에 4번에 이 친구는 뒤에 than이 없고 조건을 이렇게 딱 걸어놨네. 그래서 이 박물관에서 가장 아름다운 그림이다 라고 해서 표현하는 게 좋겠죠. 가장 아름다운가 더 최상급. 근데 뒤에 ful로 끝나네. 이렇게 쓰면 되겠죠. 5번에 Kate spends money. 돈을 쓴다 라고 했는데 뒤에 than이 있네. 아, 비교급으로 들어가야지. 근데 얘도 봐봐. 뒤에 또 ly 부사 만들라고 ly 썼네. 그럼 우리 아까 얘기했듯이 more carefully 이렇게 들어가면 되겠죠. 다 잘 하셨어요. 아까 보니까 뭐 다 맞게 쓴 것 같던데. 이어서 다음 거 여기로 넘어갈게요. 이제 중2 정도 난이도 되면은 보통 이쪽 부분을 많이 건드리기는 합니다. 그래서 이제 배수사가 들어가는 거예요. 배수사라고 하면은 그냥 몇 배 표현 나타내는 거라서 말 너무 어렵게 이해할 필요 없어요. 몇 배만큼 이러이러하다. 그래서 봐봐. 그 배수를 표현하는 거는 보통 times라는 말을 쓰죠. times. 그래서 뭐 3 times, 2 times도 있어요. 2 times. 그래서 이 twice가 사실상 2 times가 되는 거지. 자, 그래서 여기서 좀 신경 쓸 거는 어순이야, 어순. 아, 이 친구 as as 앞에 붙는구나. 이거를 알고 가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기 문장 조금만 해석을 해보면은, 자, 그 그림 비용 있잖아. 10배야. 10배만큼 많이 나가. 다른 것에 10배만큼 많이 나가.
그 다음에 this 4G LTE smartphone, 이거 있잖아. 이 스마트폰 빨라. 근데 두 배만큼 빨라라고 들어간 거지. 뭐보다? 이거보다도. 아까도 얘기했듯이 계속 이거는 연결되는 거야. 결국에는 이 as as 뒤에 있는 애들이 비교 대상이라 그랬죠. 그래서 이게 비교 대상인 거는 변함없어. 그래서 해석할 때 그거를 좀 감안해서 가시면 돼요. 어쨌든 간에 독해할 때 너네들이 그 비교 관계를 명확하게 머릿속에 입력을 하면은 우리말로 또박또박 뭐 안 나오더라도 독해할 때 이미지가 그려지면 장땡이거든. 그래서 막 독해할 때 하나하나 막 꼼꼼하게 해석을 하려고 하는 것보다도 이미지를 떠올리고 바로 다음 거 넘어가서 내용 파악할 생각 하셔야 돼. 그래서 만약에 이것도 헷갈리면은 이렇게 먼저 가시면 돼. 아까 앞에 있는 as 없애라 그랬잖아. 얘도 이렇게 되는 거야. 이거 먼저 없애. 배수사 표현 없애고 as 없애면 되는 거야. 그러면 해석할 때 어떻게 돼? 요 그림이 있잖아. 비용이 나간다. cost 비용이 나간다. 많이 이렇게 된 거지. 근데 뭐만큼 많이? 다른 것만큼 많이. 근데 뭐야? 10배만큼 이렇게 들어가면 되는 거야. 덧붙이면 돼. 그럼 얘도 마찬가지야. 이렇게 들어간 거지. 자, LTE 스마트폰 빨라. 뭐만큼? 3G 스마트폰만큼. 근데 요 두 배만큼 이렇게 들어간 거지. 그래서 다시 한번 얘기할게. 헷갈리면 여기 빼. 빼고 먼저 해석하는 거야. 그리고서 나중에 양념만 붙여주시면 된다 라고. 왜냐면 이게 배수사 붙게 되는 순간에 갑자기 요거 해석하려고 그러면 은근히 헷갈려요. 그래서 하는 이유. 그리고 그 해석할 때 기준점이 되는 거야. 항상 비교 대상. 저거 잊지 말고. 자, 다음 거 들어가 볼게요. 뒤에 이제 possible이 붙는 거야. possible. 가능한 이란 뜻을 가진 거 뭐 다 알고 있어. 그래서 가능한 어떠어떠하게 라고 해서 중간에 요것들만 양념만 살짝살짝 바꿔주는 거야. 그럼 해석해 볼게요. 자, 우리 끝낼 필요가 있어. 요 프로젝트를 여기까지. 그래서 끊어서 좀 해석을 해주시면 돼요. 얘도 이제 이런 게 좀 길어지잖아. 앞에서 좀 잘 끊을 줄 알아야 돼. 그래서 우리 요 프로젝트 좀 끝낼 필요가 있어. 얘도 만약에 헷갈리면 어떻게 한다? 앞에 있는 as 없애는 거야. 빨리 끝낼 필요가 있어. 뭐만큼? 가능한 만큼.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가능한 빨리 끝낼 필요가 있어. 근데 여긴 안 나왔네?
뭐 잘 나오는 표현이 이거랑 똑같은 게 as soon as possible 해서 많이 나오죠. 가능한 빨리, soon이 곧이잖아. 그래서 요거를 똑같이 표현한 게 ASAP이고 앞 글자만 줄여가지고, 그치? ASAP도 뭐 이제는 좀 많이 줄여서 많이 표현이 되기 때문에 같이 가져가 주시고, 그다음 여기 나와 있듯이 이런 거를 possible을 주어 could, 주어 can으로 좀 바꿔서 쓸 수가 있다라고 하는 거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얘는 뭘로 바꿀 수 있을까? 자, 봐봐. 우리는 이 프로젝트 끝낼 수 있어. 끝낼 필요가 있어. 빨리 가능한. 주어 누구 살릴 거야? 우리가 할 수 있는 만큼 빨리라고 해서 들어가는 게 맞겠죠. 문맥상 주어가 we니까. 그래서 we go we 한 다음에 그 다음에 could는 이제 과거니까 can으로 들어가는 게 여기서는 적합합니다. As quickly as we can 이런 식으로 해서 들어갈 수도 있다 라고 좀 봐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가능한 빨리. 자, 뭐 밑에 거는 어렵진 않은데 프랭크는 있잖아. Try to do volunteer work. 자원봉사 활동을 좀 하려고 했다. 가능한 자주. 그치? 가능한 자주. 그래서 as often as he could. 그래서 여기서 시제 이런 거는 앞에서 지금 과거 시제로 받아주고 있죠. 이런 거 좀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거 넘어가기 전에 요거 한번 문제 조금만 보고 갈게요. 자, 일단 A번에 요거 1번, 4번, 그 다음 B에 없어. 그 다음 D에 1번 이렇게 A에 1, 4, D에 1번 이렇게 한번 풀어보세요.
이제 봅시다. A번에 1번부터 갈게요. 요 현재 완료 나왔지? 모아둔 상태다. 그 다음에 원급 비교 나왔을 때 원급 비교 앞에다가 배수사 쓰자라고 했었죠. 그래서 twice as much money as I have. 참고로 이것도 대동사예요. 이거 원래는 I have saved 그거 나온 거지. 거기서 have까지만 해서 대동사로 받아준 거야. 현재 완료는 have로 받아줍니다. 그래서 정답은 twice as 요걸 잡아주시면 되고 앞에 거. 자, 그다음 4번에 I want you to call me. 너가 to부정사 했으면 좋겠다. 너가 나한테 전화 좀 했으면 좋겠어. As soon as possible. 아까 나온 거죠. 가능한 빨리. 자, D 가볼게. 이것도 일단 골격을 잡아주는 거야. 나의 오빠는 먹는다. 주어 동사. 항상 영작할 때 이렇게 들어가라 했어요. 주어 동사부터 잡는 거야. 그래서 my brother eats. 현재 시제니까 수일치까지 잡아주는 거야. 먹는다. 많이. 자, 지금부터는 따라 쓰지 말고 그냥 봐봐. 많이 먹는데 eats a lot. 원래 같으면 a lot을 쓸 건데 그냥 여기서 much를 쓰고 있네. 그래서 it's much야, much. 쓰지 말아봐 일단. 자, 그 다음에 뭐야, 나보다. 나보다니까 여기에 than 뭐 이렇게 쓸 것 같아. 그치? 근데 여기서 보니까 as를 쓰라고 하네. 그러네. 그치? 그러면은 아, 이거 비교 대상이니까 as I do가 될 거고 원급 비교를 쓰라는 거구나. 그러면은 as much as 여기까지 잡아주시면은 일단 상당 부분 골격이 다 나온 거지. 그래서 이렇게만 쓰면 어떻게 돼? 자, 내 남동생은 먹는다, 많이, 나만큼 이렇게 된 거지. 근데 3배 요거를 살려줘야 되기 때문에 우리 아까 원급 비교 앞에다가 배수사를 쓰기로 했죠. 그래서 3 times를 여기다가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거의 다 왔어. 이제 밑에 부분 마무리 해볼게요. 자, 여기서도 마찬가지. 아까 as as 원급 비교 앞에다가 배수사를 썼었잖아. 그지? 원급 비교 앞에다 배수사 썼었는데 여기서도 마찬가지. 이 비교급 앞에다가 배수사를 써서 진행시키면 됩니다. 그 다음에 비교급 and 비교급 얘는 가장 쉬워서 뭐 이렇게 많이 언급이 되지는 않아요. 그냥 비교급 and 비교급 써가지고 그냥 점점 더 뭐뭐하다라는 느낌으로 해석만 어느 정도 할 줄 알면 돼요. 해석만 좀 봐볼까? 이 친구 보면은 또 get이라는 표현을 쓰고 있는데 get이 사실상 우리가 어디서 봤었냐면은 얘도 2형식 상태동사에서 봤었어. 그래서 해석할 때 뭐뭐한 상태가 된다라고 했었지. 그래서 여기서 얻다 이러고 있으면 해석이 좀 적절하지가 않죠. 그래서 2형식 상태동사다 보니까 뒤에 나온 형태, 아, 자연스럽게 형용사구나까지 이어질 수가 있겠죠. 그래서 문장의 형식 그거 좀 중간중간에 복습 좀 해두시면은 참 좋겠네. 지난 선생님이 뭐 좀 진도 여유가 있으면은 좀 다시 복습은 해줄 건데. 자, 그래서 day by day, 날마다 뭐한다? The patient 하면은 뭐 환자잖아. 환자가 어떻게 되고 있어? 점점 더 좋아지고 있다. 좋아진 상태가 되는 거지. 그래서 get이 여기서 얻다가 아니라 뭐뭐 상태가 된다. 이렇게 좀 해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다음 마지막 C로 좀 진행을 해볼게요. 여기서 많이 중요한 편이죠. C는. 학교에서도 요거 나왔다 하면은 이거 주요 문법 파트에 들어갑니다. 이거 이번에 비상김 시험 범위였나? 더비더비? 아니었나? 중3인가? 자, 더 비교급, 더 비교급 이거 나왔을 때 해석은 뭐뭐 하면 할수록 여기까지 끊어주시면 됩니다. 앞에 있는 the 비교급은 뭐뭐 하면 할수록, 뒤에 있는 비교급은 더 뭐뭐하다, 이런 식으로 해석을 끊어주시면 돼요. 이게 짧을 때는 그나마 보이거든. 이렇게 문장이 짧을 땐 그나마 보이는데 독해 길이가 이제 점점 더 길어질 때, 그지? 문장이 길어지면은 이게 은근 잘 안 보여요. 그래서 짧을 때 연습을 좀 잘 해놓으셔야 돼요. 이게 가끔 보면은 그냥 얘 주어 동사 괄호 쳐놨잖아. 얘 없이도 나오기도 해요. 뭐 예를 들어서 뭐 또 다른 예시로 뭐 이런 것도 있어요. 이게. The more the better. 이렇게 간단하게 이렇게 나오면은 알아먹을 수 있으면 되는 거야. 우리 아까 해석을 한번 봤잖아. 대충 때리면 해석 어떻게 될 것 같아? 더 많을수록 더 좋다. 이렇게 해서 해석을 때릴 수가 있다. 그 다음 이제 여기다가 조금 더 구체화시켜서 쓸 거면은 주어 동사를 넣어줄 수도 있다라고 하는 거지. 뭐 예를 들어서 이거 이런 식으로 바꿔 쓸 수도 있는 거야. 조금 더 이쪽으로 빼서 뭐 이런 식으로 좀 더 구체화가 되는 거지. 아까까지는 그냥 뭐야, 많을수록 좋다라고 했는데 그 누구한테나 해당되는 얘기가 됐다면 지금은 어때? 좀 더 구체화시켜서 내가 더 많이 가질수록 이렇게 되는 거지. 그래서 의미를 좀 더 구체화시킬 때는 주어 동사가 이렇게 추가가 되더라. 이런 식으로. 그 다음 이제 이거를 또 형태 변형까지 시키는 거를 건드려요, 학교에서. 얘를 이제 평서문으로 바꿔주는 거야. 우리 일반적으로 접속사 활용해서 쓰던 문장 있잖아. 그걸로 좀 바꾸라고 할 건데 만만한 게 as예요. 아니면 if 써도 괜찮아. 뭐뭐 하면, 뭐뭐 하면서 이렇게 돼요. 그래서 if I have more 이렇게 들어가지. 이때는 the를 빼야겠지. 내가 더 많은 것을 가질수록 이렇게 해서 if I have more, 난 기분이 더 좋아. I feel better. 이런 식으로. 마찬가지 아까 얘기했듯이 better는 여기 품사가 뭐겠어?
형용사지. 감각. 문장 형식 다 까먹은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laughs> 안 보면 이게 원래 다 까먹지. 아, 근데 기말고사 11월, 11월이 아니라 12월 아니야?
12월.
그지? 12월이지. 너희는 조금 정규 수업 진행할 시간이 있겠다. 아. 그래서 여기까지 잘 바꿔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밑에 거 봐봐. 비교할 때 than 대신에 to를 쓰는 형용사들이 있어. than 대신에 to. 이것도 to가 여기서 해석 뭐뭐 보다라고 해석이 될 거야. 여기서는 오히려 than을 쓰면 틀려. 그 친구들이 밑에 쫙 있지. 라틴어에서 유래된 건데, 요런 친구들. 아, 시니어도 있었네. 여기서 특히 잘 나오는 친구들이 보면은 이 친구들 위주로 좀 일단은 봐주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Superior, 특히 superior가 좀 많이 잘 나와요. Superior to. 그래서 해석하면 이렇게 된 거야. 자, 그녀는 나보다 더 우수해. She is superior to me 라고 해서 요구하는 데 있어서 나보다 더 우수해 라고 해서 이 친구는 비교급을 쓸 때 than이 아니라 to를 쓰더라 라고 해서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최상급. 최상급 원래는 다른 이제 좀 복잡하게 생긴 친구가 있는데 여기서 그걸 뺐어. 그럼 좀 오히려 쉽게 가는 거지. 꿀이다. 그래서 봐봐. 이거 선생님 독해할 때 좀 많이 언급하는 것 중에 하나인데 기억 날려나 모르겠어. 이건 통째로 가져가 주셔야 되는 거예요. 독해할 때도 워낙 많이 나와서 선생님 또 언급을 할 거예요. 독해할 때. One of the 최상급 복수명사라고 해서 특히 뒤에 복수명사를 좀 잘 살려주셔야 돼. 이게 잘 생각해보면 당연한 거다. 어, 뭐, 어. 잘 생각해보면 당연한 거야. 여러 개 중에 하나라고 표현하는 게 맞겠죠. 하나 중에 하나가 아니라 여러 개 중에 하나. 이렇게 되다 보니까 당연히 복수명사가 나오는 거고. 그 다음에 the 최상급 명사 한 다음에 이 최상급 표현이 붙는데 뒤에 이제 이 친구들이 따라 붙는 거야.
이거 우리 현재 완료할 때 봤었던 거지. 경험용법에서 현재 완료할 때. 그래서 이런 주어가 이랬던 것 중에서 가장 이러이러하다 이렇게 들어가는 거야. 그지? 그래서 해석 뭐뭐한 것들 중에 이렇게 들어갈 거거든. 그래서 뭐 여기 밑에 있는 애들 좀 해석 좀 봐볼게요. 자, she is the sweetest girl. 가장 훌륭한 여자애야. 내가 만났던, 그치? 내가 만나봤던 애들 중에서 가장 좋아. 이렇게 해서 들어가는 거고. 자, 그 다음에 밑에 것도, 자, 우리 런던으로의 여행 있잖아. 이거 가장 흥미로운 여행이야. 뭐 했던 것 중에서? 우리가 가져봤던 것 중에서. 그치? 그래서 우리가 가져봤던 것 중에서 가장 흥미로운 여행이야. 이렇게 들어가는 거야. 그래서 요게 보면은 원어민들 같은 경우 많이 줄여서 써서 이거를 그냥 통째로 지금 여기 대시 뭐 생략된다 어쩐다 이러고 있는데 이거 통째로 그냥 ever라고만 써서 표현하기도 해요. 그래서 the sweetest girl ever 이렇게 해서 이런 애들 중에서 여태까지 다 만나봤던 애들 중에서 가장 sweet해. 자, 그 다음에 가장 재미있는 여행 ever. 그래서 the most exciting trip ever 이렇게도 표현이 좀 되더라. 이것도 좀 봐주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ever를 좀 잘 봐주세요. 자, 나머지 거 이거 한번 A번에 2, 3, 5번 먼저 풀어볼게요. 지금 바로 풀어보세요. 2, 3, 5. 자, 가볼게요. 2번에 the peach is the sweetest 이렇게 들어가야지. 아, 그 복숭아 내가 먹었던 것 중에서 가장 달콤해. 자, 3번에 I always felt inferior. 아까 열등하다라고 했었지. 그러니까 좀 부족하다, 열등하다 라고 해서 들어가는 거고. 그래서 정답 채령이 정답 뭐라고 돼 있?
제가 몇 번 했어요?
정답은?
3번이요?
어, 2, 그치? 자, 그다음에 5번은 정답이 더 비교급, 더 비교급이죠. 이렇게 들어가시면 되고, 해석은 제요 요거 해석하면 어떻게 될 것 같아?
뭐 운동하는 만큼 너는 건강해진다.
오케이. 너가 운동을 할수록 더 건강해진다라고 하는데 이거 있잖아. 아까 선생님이 알려줬었지. 평서문으로 바꿔 써보세요. 접속사를 살려서 써보세요. 시작. 본인이 판단하기에 좀 문맥에 맞게끔 접속사 살린 다음에 주어 동사 맞춰준다라고만 생각해 주시면 돼요. 아까 얘기했듯이 as나 if 활용하고 그 다음 주어 동사, 컴마 주어 동사 살려줄 거야. 근데 아까 우리 뭐라고 했었냐면은 너가 더 많이 운동을 할수록, 그래서 you exercise, 그 다음에 더 많이 more 이것만 받아주시면 되는 거예요. 더 많이 운동할수록 컴마 그 다음에 you become 너는 된다. become도 우리 2형식 상태 동사에서 보던 애예요. 되다. 그래서 더 건강해진다. 그래서 healthier 이렇게 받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